네, 그럼 저희 지금부터 판소리복서 기자간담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받기 전에 저희 감독님과 배우분들 인사 말씀 부탁드릴게요. 감독님부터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판소리 복서를 연출한 정혁기입니다. 오늘 자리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판소리 복서에서 이병구 역할을 맡은 엄태구입니다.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판소리 복서에서 민지 역할을 맡은 혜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판소리 복서에서 박관장 역을 맡은 김희원입니다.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저희 그럼 지금부터 질문 받아보도록 할 텐데요. 질문 있으신 분들은 손을 들어주시면 저희 스태프들이 네, 마이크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중앙일보 나원정 기자입니다. 영화 재밌게 잘 봤고요. 저는 감독님과 엄태구 씨 두 분께 질문이 있는데, 감독님이 직접 이 극 중에 나오는 판소리 노래를 작사하셨다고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네, 여기입니다. 네. <laughs> 네, 그래서 근데 그 대목들을 들어보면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는 판소리 가사들과도 조금 비슷한 느낌의 그런 이제 구절구절의 가사가 굉장히 귀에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기존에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그런 유명한 판소리들의 어떤 이야기가 있잖아요. 근데 그런 이야기들이 이번 영화 만드시면서 어떤 영감을 주신 부분, 받은 부분이 있는지가 궁금했고요. 그리고 엄태구 씨한테는 이게 복싱 영화고 직접 이제 권투 선수로서의 동작을 해야 하지만 그 가락에 몸을 아주 잘 <laughs> 실으셔야 되는, 거의 어떤 장면은 연체동물 같다고 <laughs> 느꼈는데, 네, 그러한 어떤 이제 몸 동작이나 리듬을 타는 것 자체가 몸에 되게 많이 익혔어야 됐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떠한 과정을 좀 거치셔서 지금 저희가 화면에 보는 저런 모습을 완성하셨는지 너무 궁금합니다.
네, 감독님 먼저 답변 부탁드릴게요.
네. 판소리는 기본적으로 수궁가를 베이스로 했고요. 그리고 개사할 때 그런 게 있었어요. 판소리라는 게 원래 창을 하시던 명창님께서, 선생님께서 기존의 판소리를 너무 입에 그거 몇십 년 동안 하셔가지고 입에 익으셔서 제가 그냥 다 단어를 새로 바꾸면은 그거를 하긴 힘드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수궁가의 어떤 구절 구절들을 제가 쓸 구절들을 그 선생님께 가사를 받은 다음에 그 글자 수에 맞춰서 그리고 그 음절에 맞춰서 제가 판소리라는 게 기본적으로 행동하는 거를 이렇게 1인칭 시점으로 설명해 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병구라든지 영화 속 상황들을 1인칭 시점에 맞춰서 설명할 수 있게 글자 음절이라든지 단어 수에 맞춰서 개사를 해서 완성을 했습니다.
네.
네, 일단은 그 복싱 그 기본기를 배우기 위해서 그 복싱 코치님이 1대1로 같이 한 두세 달 동안 하루에 한 5시간씩 계속 기본기 연습하면서 장단은 그냥 따로 계속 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복싱 기본기를 배우고 나서 그 다음에 장단에 맞춰서 이 동작 저 동작 막 해보면서 또 주변 분들한테 뭐가 더 괜찮은지 물어보기도 하면서 계속 그렇게 과정 겪어 나가면서 지금 보신 화면을 보셨 것 같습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또 질문 있으신 기자님 계시면 손 들어주시면 마이크 가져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동아닷컴 전유진 기자입니다. 저는 감독님과 배우분들에게 질문 드릴게요. 영화가 굉장히 신선했습니다. 이 영화를 <laughs> 특별히 추천해주고 싶은 사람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감독님 먼저 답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저부터 할까요? 이건 제 욕심이긴 한데 영화에서 다양한 나이대의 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과거에 어떤 못 이룬 목표, 그리고 점점 사라져가는 것에 대한 아쉬움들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좀 어린 친구들은 이 병구의 도전과 그리고 그 민지와 함께하는 모습의 영화를 감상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좀 나이 있으신 분들은 이런 젊은 세대를 지켜보는 박관장의 시점으로 영화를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저도 모든 분들이 보셨으면 좋겠는데 또 한편으로는 조지 포먼을 아는 세대의 분들이 보셔도 되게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저는 청춘들이 봤으면 하는 영화인 것 같아요. 사실 청춘이라는 뭔가 그런 제한을 할 순 없잖아요. 누군가도 내가 청춘이라고 느낄 수 있는 만큼 꿈이 있는 사람들, 그리고 꿈을 차마 이루지 못했던 사람들, 꿈을 잃어본 사람들, 이런 청춘들이 봤으면 좋겠는 영화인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이 영화 저도 오늘 처음 봤는데 약간 멜로가 되게 신선하다고 느꼈어요. 약간 멜로도 신선하고 또 인간 승리를 안 했는데 꼭 승리한 것 같고, 그리고 또 코믹이 약간 어거지 코믹이 막 있는데 신선한 것 같고, 너무 많은 볼거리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재미있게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보셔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다음 질문 있으신 분 손 들어주시면 드릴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 헤럴드팝 이미지 기자인데요. 저 엄태구 배우랑 혜리 씨께 질문 드릴게요. 엄태구 배우님은 이제 그런 능청스러운 코믹 연기는 좀 처음인 걸로 아는데 좀 어떠셨는지 어땠는지 궁금하고요. 혜리 씨는 장구 연습을 얼마나 했는지 궁금하고, 그리고 두 분 공통 질문 드리고 싶은데 그런 좀 신선한 멜로 호흡에 대한 소감 듣고 싶습니다.
네, 엄태구 배우님 먼저 부탁드릴게요.
일단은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이런 어리숙한 역할이 처음은 개인적으로 아니었어가지고 독립영화나 단편영화에서 하긴 했었는데 또 병구는 또 다른 캐릭터여가지고 감독님이랑 리딩도 많이 하고 또 많이 대화 나눠가면서 만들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멜로 부분은 그냥 혜리 씨 연기하는 거 보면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장구 연습은요. 거의 영화 들어가기 전부터 이제 장구 장면을 찍기 직전까지 2달 정도 거의 진짜 <laughs> 정말 열심히 한 것 같은데 화면에 잘 치는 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잘 쳐 보이도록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열심히 연습했고요. 멜로 호흡은 <laughs> 되게 저는 최고의 파트너였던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다음 질문 있으신 기자님 손 네, 마이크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 감독님께 질문 드릴게요. 뉴시스 남재경 기자입니다. 일단 영화의 소재로 복싱을 선택하셨잖아요. 그래서 아까 전에 언급하신 뭐 사라져가는 것에 대한 그런 것과 관련이 있는 건지, 복싱을 왜 소재로 선택하게 된지 궁금하고, 그리고 또 판소리랑 같이 이제 콜라보가 되는데 어떻게 구성하시게 됐는지 궁금합니다.
네, 이 영화의 시작, 맨 처음 시작은 단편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제가 찍은 단편 영화에서 시작을 했고, 그 단편 영화로 시작하게 된 계기는 단편 영화에 함께 찍었던 조현철 배우와 제가 학교를 다닐 때 학교에 있는 누가 장구를 치고 있더라고요. 근데 그때 당시에 조현철 배우가 복싱을 배우고 있어서 그냥 장난으로 그 장구장단에 섀도우 복싱을 해봤는데 그 모습이 너무 재밌어서 단편으로 확장시키게 됐고, 그걸 또 여기 있는 배우분들과 함께 장편으로 확장을 시키게 됐어요. 그러면서 단편에서는 그냥 뭐 어떤 미안한 마음 이런 주제로 영화를 찍었는데 장편으로 확장시키면서 단순히 이야기만 확장시키는 게 아니라 어떤 정서라든지 주제를 좀 더 확장시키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판소리와 복싱, 그리고 필름 사진, 그리고 재개발, 그리고 유기견들 그런 요소들을 더 집어넣어서 좀 더 기억에서, 그리고 치매라든지 그런 것들을 좀 더 부각시켜서 전체적으로 어떤 잊혀지고 사라져가는 것들에 대한 아쉬움과 작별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담고 싶었고요. 그래서 의미를 확장시키면서 그렇게 장편에서 좀 더 다양한 의미를 확장시키게 되었습니다.
네, 다음 질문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이크 전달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 노컷뉴스의 김수정 기자라고 하는데요. 저는 감독님과 김희원 배우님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감독님께는 영화에 나오는 지연 캐릭터도 굉장히 비중이 있고 의미가 있었다고 생각하는데 지연 캐릭터를 등장시킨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김희원 배우님께는 그 병구에 대한 어떤 따뜻한 애틋한 마음 같은 게 뒤로 갈수록 더 잘 드러나는 것 같았어요. 관장의 그 마음이. 그래서 좀 병구와 관장의 관계는 좀 어떤 관계였다고 생각하시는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답변 부탁드릴게요.
네, 지연은 좀 더 다양하게 해석되길 원했어요. 그냥 쉽게 1차원적으로 보면은 예전에 함께 판소리 복싱을 했던 뭐 친구 혹은 연인 같은 모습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근데 병구가 치매에 걸렸기 때문에 얘가 기억하는 모습일 수도 있고, 아니면 병구의 환상 속에 머릿속에만 남아있는 어떤 이미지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했고, 또 그리고 과거에 자기가 이루지 못했던 어떤 꿈이나 목표에 대한 의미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시나리오 작업을 했었습니다.
제가 배우 활동하면서요, 이제 새로운 분을 만났는데 그분이 이제 뭐 연극을 했다, 뭐 고생을 했다 하면은 왠지 모르게 그냥 막 정이 가요. 근데 이제 박 관장도 그런 인물인 것 같고 병구도 그런 인물 같아요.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나를 보는 것 같은 막 그런 것 때문에 막 이렇게 계속 무한으로 신뢰하고 나중에 한번 해봐라 이것도 그냥 뭐 보통 용기가 없어서 다 못하잖아요. 뭘 하고 싶어도. 그래서 뭐 그런 의미를 가지고 그래 너라도 해라 뭐 이렇게 그렇게 뭐 그런 사랑하는 마음을 계속 가지게 된 것 같습니다.
네, 혹시 추가 질문 있으신 기자님 손 들어주시면 마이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질문 준비하시는 동안 저희가 준비한 것들 좀 여쭤보겠습니다. 배우님들께 여쭤볼게요. 앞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저희 영화가 굉장히 독특한 소재를 자랑하고 있는데요. 시나리오를 처음 받아보시고 어떠셨는지, 어떻게 또 출연을 결심하게 되셨는지 엄태구 배우님부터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 저는 단편 그 댐프시롤 때부터 워낙 그 작품의 팬이었어가지고 그 장편 시나리오가 제게 왔을 때 너무 기대가 많이 됐었고, 그리고 대본 보자마자 그 다음날 바로 감독님 뵙고 그러고 바로 너무 하고 싶어서 하겠다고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시나리오를 보고 사실 처음 봤을 때는 이게 무슨 얘기지? 라는 <laughs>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판소리 복싱이 그래서 뭔데? 약간 처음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판소리 복싱? 그게 뭐야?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굉장히 엉뚱하고 그러면서도 재치 있고 유머러스하고 슬프기도 하고 여러 가지 감정이 많이 느껴졌던 것 같아서 꼭 하고 싶었던 작품이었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그때 당시에 태구 선배님이랑 희원 선배님이 이미 하시기로 한 상태여서 아, 무조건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laughs> 들었던 것 같아요.
저는 저기 약간 이게 환타지 만화 같았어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 왜 악당들하고 싸울 때 음악이 느리면 지고 있다가 음악이 빨라지면 막 이기잖아요. 이 판소리가 그런 게 아닌가. 그래서 되게 좀 통쾌하다. 약간 이거 코믹스럽다, 웃기다. 근데 되게 좀 리얼하다. 그러니까 그런 두 가지가 다 있어서 아 이거 되게 독특하고 재밌다. 그래서 선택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마지막 질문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있으신 기자님 손 들어주시면, 네, 뒤쪽 혹시 손 들어주신 건가요? 아니신가요? 네, 질문 없으시면 저희 요걸로 마무리 짓고 자리 정리 후에 포토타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독님부터 끝인사 부탁드릴게요.
아, 네. 다시 한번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를 재밌게 보시고 한번, 네, 저희 영화 새롭고 좀 독특한 시도를 한 영화니까요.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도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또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저도 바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저 역시도 너무 애정하는 영화입니다. 보시는 분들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되게 오늘 떨리는 마음으로 와서 이제 영화를 보고 나니까 조금 안정이 됐습니다. 이게 걱정했던 것보다는 제 기준에는 뭐 조금 괜찮다 뭐 이런 생각이 좀 들긴 들었어요. 근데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하고 좀 미흡하더라도 좋게 좀 써주시고 <laughs> 예, 하여튼 좋은 시간 내주셔서 되게 감사합니다.
네, 시선은 왼쪽부터 바라보실게요. 네, 그리고 중앙 보실게요. 네, 오른쪽 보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잠시만. 네, 시선은 왼쪽부터 보실게요. 네, 중앙 봐주시고요. 네, 오른쪽 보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시선은 왼쪽부터 보실게요. 네, 다음 정면. 네, 오른쪽 보시겠습니다. 네, 잠시 기다려주시면 저희 단체 사진 찍으실게요. 네, 왼쪽부터 시선 보시겠습니다. 네, 정면 봐주시고요. 네, 오른쪽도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저희 이제 감독님이랑 같이 사진 찍겠습니다. 네, 왼쪽부터 보실게요.
네, 정면 보시고요. 저희 화이팅 포즈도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른쪽 보실게요. 네, 감사합니다. 요것으로 저희 포토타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하시고 물러가겠습니다.